반동 좀 부려보실까?
돌았나?
넌 믿을만하네. 또 마음에 효과적이겠지. 더블
<laughs> 아니, 세트로 일 레벨 일을 찍고 맞디라는 건 뭐냐, 렐 상대로?
내 시간이 네 목숨은 아니지만
아니, 난 또 무슨 일, 일 레벨 뭐 W라도 찍은 줄 알았어. W로 찍고 그냥 바보처럼 맞은 다음에 W 쓰는 줄 알았는데 무슨 E 찍고 저렇게 그냥 앞에, 앞에 있네? 아니, 난 뭐 유, 유미랑 하는 줄? 게임을?
난 승리가 아닌 정복을 위해 달리는 것.
아, 나 진짜 E 있었으면 죽였는데 너무 아깝다.
잠깐 숨 좀 돌리고 올게.
아, 진짜 E만 있었어도 저 또 공짜로 죽인 건데 진짜 아쉽네.
자리에 두지 말고.
어? 해볼래? 마, 마공점 있나?
이런, 내가 방해한 건가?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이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골 들어가 버렸네. 내 몸값 지금 비싼데. 와, 눈앞에서 블루를 뺏어먹네? <laughs> 개웃기다.
전우와 가족이 가장 중요하지.
세트 간다. 나도 갈게. 라인 근데 큰데. 라인 커가지고 싸움 길어지면 안 되는데.
누가 더 잔인하게 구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
얘 플래시 있지 않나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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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요새 승리는 로터스에서 사는
아, 나 빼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라인 너무 큰데.
더블 킬.
그래도 킬 먹었으니까 됐다. 와, 이번 판 시원시원하네. 계속 싸우네. 한 웨이브 두세 개는 버린 것 같은데 그래도 킬 많이 먹었으니까.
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
아, 라인 안 박힐 것 같은데 박히려나? 꺼져 꺼져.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지.
아, 와, 다행이다.
학살 중입니다.
와, 나 이거 진짜 방금 못 잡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다행이다. 이번 판 계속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재밌긴 하네요. 근데 징크스 쟤 사 킬 들어갔네? 쟤 킬 많이 먹었다 생각보다. 이제 그냥 근데 계속 무한kill 낼 수 있는 게 이 렐미라는 이렇게 유리하면 킬 따기가 쉬워가지고 계속 딸 수 있긴 해요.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
마음만 먹으면. 얘 배리어 빠졌고.
어떤 소녀든 여왕이 될 수 있는 법.
근데 징크스 맞아. 골고루 때려가지고 하나만 놓고, 놓고, 놓고 보고 때렸으면
아이, 귀염둥이, 진정하라고.
무조건 죽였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배리어 있지? 아, 야, 이걸?
적을
리신 bottom, bottom 애들 하는 거 보고 그냥 이거 박으러 온 거 같은데.
피나. 이 정도면 내가 믿어봐도 될 힘을
아무리 봐도 나 잡으러 온 게 아니고 포기한 거 같은데. 이 bottom 녀석들 나도 똑같이 해준다 하면서 그냥 박은 느낌인데.
제국은 힘을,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 잘 맞는 파트너.
세트에 무조건 올 것 같은데. 세트 이거 무조건 와. 이번아 와.
인간은 위대한 지휘관이야. 총 쏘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장내는 건 나 순삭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는 게 나라니 영광인 줄 알아.
아니 이게 안 띄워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 mana가 없다. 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그래도 잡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음파. 징크스 얘 풀, 어 맞아, 풀 썼다. 와, 근데 징크스 쟤도 육 킬 먹어서 쟤도 템 잘 뜨는데? 쟤 템 나랑 거의 비슷하겠는데? 근데 레엘이 키, 템이 미치긴 했다.
다리우스, 스웨인.
솔라리 대 티아멧이네. 근데 저 세트 야무지긴 하다.
그들 누구든 상관없어. 난 내가 알아.
top하는 줄? 템 뭐냐 이거? 얘 top 세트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또 안 빠져? 그래, 빠져야지. 쟤 지금 딜을 한 번도 안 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딜을 보는데 다섯 번 죽으니까?
나한테 까불지 말랬지?
그냥 보이면 일단 박던데. 뭐야 얘. 꼬인 것 같기도 한데 자기 라인 아닌 것 같아. 징크스의 노플이잖아. 야, 너 자꾸 렐 톡톡 때리려고 하면 들어가.
초월체들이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그냥 죽여.
멍소리.
어, 자꾸 때리려고 하네. 육 찍고 들어가야겠다. 쟤네도 근데 생각보다 세네? 육 찍고 들어가면 무조건 잡긴 하겠다. 뭐고? 이 저만은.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할 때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박아, 박아. 녹인다, 녹인다, 박아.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정, 징수 임마.
마치 사막과 낙타가 반짝이.
넌 믿을만 하네.
안 박아서 죽을 뻔했네. 시야, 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구원이 벌써 나왔어? 아, 절제, 절제, 얘들아. 나 라인 좀 먹자. 너무 계속 죽이려고만 하지 말자. 라인도 먹으면서. 근데 극찬할 만해요. 티모 저 라인전 거의 원툴, 원, 월툴, 원툴챔인데
당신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티모 상대로도 잘하고 마영 상대로도 잘하는 거면 라인전 잘 치는 애지.
난 혼자 일하니.
발로 까, 발로 까, 발로 안 까? 그럼 죽어.
전장의 화신입니다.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아, 내가 돌아가면 안 됐나? 미안하다. 직진했어야 됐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타워 많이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바로 미녀와 야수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준상이 보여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뭔가 킬을 안 줄 걸 줘가지고 게임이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오 킬밖에 차이가 안 나. 쟤도 칠 킬이나 먹긴 했어. 팔 데스 했어도. 징크스가. 와, 타워 야무지게 갉아먹네. 세트라서.
인생은 짧고 굵.
이야, 얘 진짜 top 아니야? 두려움이 없네. 그냥 미네? 하는 게 top이다, top. 빠꾸 없어. 준비하려, 준비하려, 준비하려. 라인 못 치게.
내가 돈과 명예 때문에
에이, 앞으로 박았어야지. 좀 아쉬운데?
나같이 멍청에 빠졌으면
욕먹었다, 쟤네.
나쁘지 않지. 악덕? 그게 더 좋긴 해.
쟤네 미쳐있다고 우리도 미치면 안 돼? 우리는 그냥 조금만 절제하면 되는데.
안락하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
쟤는 안 잡는 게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해.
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믿었으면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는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미?
내 뒤를 봐준 거야?
상대 왜 다 미친 애들밖에 없는 거 같지? 뭐야? 상대 왜 이렇게 다 박아?
난 사막을 이겨낸 장미다.
아, 아까운데?
순간을 만든다! 힘을 발휘해볼까?
더블 킬.
세트가 E를 미니언에 써가지고 내 궁을 못 끊어줘, 징크스야. 와, 근데 징크스 십 데스 했어도 이코가 떴어, 님들. 잘 컸어, 쟤. 또 온다, 또 온다.
돈으로는 총이나 좀 사겠지.
앞만 보는 녀석들.
하지만 스릴로는 명성을 살 수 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이제 진짜 그냥 녹여 보이면. 나 많이 세다.
지금 내가 일하는 걸로 보여?
까비. 아, 저거 맞았으면 아깝다.
그래, 사격 연습용인가?
오리야, 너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다. 오리 노플인데 그냥 죽여. 해, 해, 해. 준비돼 있어, 나. 우리도 같이 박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박아. 박아 주지.
제대로 싸워보자.
내가 너무 신났나? 준상이 보고 나도 지금 준상이 됐나봐. 나도 너무 신내긴 하네. 근데 어차피 지금 렐 스, 그 플래시 아껴놔가지고 이제 있거든요? 내일 플래시 있어가지고 내가 펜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쟤네 모여있으면. 쟤네 탱도 없어가지고 다 녹거든요, 저한테. 준상이 와도 박았다.
넌 내 거야.
이제 조금만 텐션 낮춰가지고 먹을 거 좀 먹자.
아, 그, 덤벼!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와, 근데 서포터 두 명, 두 명인 거 행복하다. 이 아이번은 내 뒤를 계속 봐주면서 쉴드 주고 렐도 나봐주고 달달하네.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어, 아니 르블랑 쪽으로 갔는데요? 뭐야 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혼자서 나 못 잡아. 나 아이번 있어. 내 소라카.
내 마지막 연인은 날 무모하다고 하던데. 자부심이죠.
이득 봤으니까 집 한번 가자. 박아도 되는데. 야, 나 날라갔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각 본다. 이거 근데 솔직히 렐이 너무 각 봐. 각 안 보고 그냥 앞에 있는 거 박으면 내가 그냥 원콤 내거든? 아니 너무 각 봐. 너무 이쁜 각을 보지 마. 너무 나댄 게 아니고 리신이 들어왔잖아. 너가 너무 각을 봐. 리신한테 그냥 스킬 쏘도 그냥 내가 녹일 텐데. 너가 너무 이쁜 각을 봐.
초월체를 따르는 놈들이 내 고향을 불태워버려. 죽지 마! 그러니 내가 누굴 따를지 기대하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못 먹게 하자. 라인하고. 레드 온다, 레드. 레드 먹었구나.
난 승리가 아닌 정복을 위해 달리는 거야.
와드 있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부츠가 영 심심한데 빨간색으로 물들여볼까나?
쟤네 용을 잘 챙겼네. 용, 와, 두 개나 먹었네?
요조 숙녀는 녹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렵지.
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
다 뭉치긴 했다. 마지막 용싸움이라서.
이건 내가 처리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의자를 찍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믿을만 하네. 마음.
어? 잠깐만. 와, 오리아나 그냥 녹일 줄 알았는데, 와, 죽기 전에 저걸 궁이 써지네. 아, 너무 아깝다. 죽기 전에 궁이 써진 게 너무 아깝네. 와, 근데 용 뺏긴 거 크다. 삼용인데 쟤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가자. 와, 근데 저 준상이 뭔가 하는 거 진짜 이상하긴 하다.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지.
가엔, 가엔 뽑아야겠다. 플래시 없으니까 가엔 뽑고 내가 그냥 박아야겠다. 렐 들어갈 때 그냥 같이 박은 다음에 가엔으로 살자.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
아! 대포가! 잠깐만, 이러면 바에게 먹어야겠는데?
이게 네 마지막 숨결이 될 거다.
어? 잠깐만, 이게, 이게 뺏기네?
아, 그거 어떻게 했더라?
아, 준상이 진짜 top laner야? 그래, 뭔가 하는 게 top laner 같긴 했어. top laner들이 저렇게 빠꾸 없이 하잖아. 뭔가 좀 빠꾸 없길래 top일 것 같았어. 플레이 보면 알 수 있잖아.
시원하게 박자래라. 렐 플래시 있으니까.
여왕이 될 수 있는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다음 턴 이제 W 가능하잖아. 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렐 각 봐, 봐, 봐. 죽여줄게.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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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요네 백도 하고 있으니까 봐, 봐, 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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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다, 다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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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다 죽여. 아, 펜타였는데 진짜 아깝네.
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님들 가인 아니고 피바였으면 다 녹, 다 녹여가지고 펜타일려나? 내가 바보처럼 가인 가가지고 못 잡은 건가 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피바 돈은 안 됐다. 돈이 모자랐어. 생각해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이 안 돼서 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다. 나이스. 야, 이번 판은 근데 재밌긴 했다.
소환사 한 명이
서로 다 막 박아서. 아이번 줘야겠다. 캐리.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